네, 그럼 이제 유제 일 다시 일 번을 같이 한번 확인해 보고자 했더니 일 다시 일 번 같은 경우는 세 다항식 A, B, C에 대해서 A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제곱, B는 삼 엑스제곱 빼기 엑스와이 빼기 와이제곱, C는 이 엑스제곱 빼기 와이제곱이었을 때 우리 첫 번째 A 빼기 B 플러스 C에 관한 문제의 답부터 먼저 구해보고자 하는 건데, 어, 첫 번째 좀 쉽게 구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제 하나씩 한번 쓰게 되면 첫 번째는 A를 먼저 쓰면 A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제곱 마이너스 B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곱해주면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엑스와이 플러스 와이제곱, C의 값은 어떻게 쓸 수 있냐? 이 엑스제곱 빼기 와이제곱인데 얘네들 이렇게 우리가 다 더해 주실 거예요. 더해 주시면 A 빼기 B 플러스 C가 되는데 첫 번째는 얘네들이 동시에 다 지워지니까 없어질 것이고, 두 번째 엑스와이는 삼 엑스와이가 될 것이고 얘네들 뒤에 것은 이와이가 제곱이 되기 때문에 일 번 문제의 정답은 어, 삼 엑스와이에 플러스 이와이 제곱이라는 첫 번째 정답을 구할 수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 두 번째는 먼저 식을 정리해보고자 했더니 이렇게 먼저 곱해볼게요. 그러면 이에이 플러스 이비가 될 것이고 얘도 곱하시게 되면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삼 씨가 되거든요. 그럼 정리하게 되면 얘는 이에이에 마이너스 b 플러스 삼 씨가 된다는 것도 알 수 있겠죠. 그럼 첫 번째는 이에이를 쓰게 되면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와이 플러스 사와이 제곱, 마이너스 b를 쓰게 되면 마이너스 삼의 x제곱 플러스 엑스와이 플러스 와이제곱, 그 다음에 삼 씨를 쓰게 되면 얘는 육 엑스의 제곱 빼기 삼 와이 제곱 쓴 다음에 얘네들을 이쁘게 더해주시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럼 더해주시면 우리는 이에이 마이너스 b 플러스 삼 씨의 값을 구해보시게 되면 첫 번째는 얘네들을 계산하면 오 엑스제곱, 오 엑스제곱에 플러스 오에 엑스와이에다가 플러스 이와이 제곱의 값을 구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어, 두 번째 있는 정답도 확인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얘가 바로 일 번이 될 것이고 얘가 이 번의 답을 구할 수 있다는 게 첫 번째 문제풀이의 답도 완성할 수 있다는 뜻이고, 그럼 저희는 이제 유제 일 다시 이 번 문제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보고자 했더니 네, 일 다시 이 번 같은 경우는 이에이 플러스 b의 값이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빼기 삼으로 돼 있고 a 빼기 b의 값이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x 빼기 십이라 했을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는 게 목적이죠. 그럼 저희는 이 식을 어떻게 해볼 거냐? 첫 번째 봤더니 이에이 플러스 b가 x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빼기 삼으로 돼 있고 a 빼기 b의 값이 이 엑스제곱 플러스 x 빼기 십이로 돼 있다고 한답니다. 그럼 먼저 두 개를 더해주시면 이제 삼 에이가 되면서 삼 엑스 제곱에 플러스 구 엑스 빼기 십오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a라고 하는 것은 삼으로 나눠주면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빼기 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네, 문제는 무엇이냐? 우리가 원하는 값은 이제 a 빼기 b라는 건 a 플러스 b인데 a 플러스 b는 이에이 플러스 b라고 하는 여기식에서 a 값을 빼주시면 되거든요. 그럼 이에이 플러스 b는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빼기 삼이 될 것이고 a 값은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빼기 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직접 빼주시려면 이거하고 이거 빼주시면 없어지고 이거 이거 빼주시면 오 엑스가 되고 얘는 플러스 오기 때문에 플러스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서 우리는 여기에 있는 a 값이 오가 되고 b 값이 이가 되기 때문에 a 플러스 b는 칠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얘기하는 유제 일 다시 이 번의 정답은 칠이 되는데 이렇게 해서 a를 구한다면 두 식을 결합해도 상관없고요. 아니면 a하고 b 얘네들 연립시켜서 b를 따로 구하신 다음에 a, b를 직접 더해가지고 small a, small b를 구해도 상관없다는 것이 유제 일 다시 이 번 문제가 될 겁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가 이제 다항식 연산 첫 번째 단원이라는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 내용 같이 봤는데요. 많이 그렇게 어려운 파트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의할 거는 어, 동류항끼리 계산하면서 괄호를 풀 때 조심해야 될 건 괄호를 풀 때 얘네들 하나만 푸는 게 아니고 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나씩 줘가지고 모두 다 풀어줘야 된다는 성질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 거기까지만 기억해 주시면 다항식의 덧셈 뺄셈은 그렇게 어려운 파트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다항식의 곱셈과 곱셈 공식에 대한 내용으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감사합니다.